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저희가 그 터키 환율이 오늘자로 다시 떨어졌어요. 그래서 백사십사 점 칠오 정도가 됐습니다. 그래서 그 구독자분 한 분께서 좀 알아봐 달라고 해주셨어요. 그래서 터키 환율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현재 명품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봐 달라고 하셔서 저희가 지금 명품 거리에 나와 봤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한번 그 환율 대란이 있었을 때 버버리하고 프라다가 터키에서 사서 구매 대행을 많이 한 적이 있었거든요. 불과 한 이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환율이 떨어지면서 과연 명품은 어떻게 됐는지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실게요.
Hello. Welcome.
Merhaba.
Merhaba, hoş geldiniz.
어.
Merhaba, hoş geldiniz.
좀 들어볼래? 아하.
Ma Ayakkabılarda da beş, buyurun. Fiyatı on altı bin dokuz yüz.
dokuz yüz, 만 육천구백.
만 육천 구백이면 이백사십삼만 구천.
이백육십 얼마였잖아, 아까.
그 거의 차이가 없는 거지.
오 퍼센트 하고 있잖아.
오 퍼센트 해야지.
근데 그 오 퍼센트 받을 수 없다며.
Burada mı yaşıyorsunuz? Türkçeyi iyi öğrenmişsiniz.
여기 줄 서 있어야 되나 본데?
한국에서는 이런 미니백 구찌는 외국에 많이 들거든?
어.
조그만 거?
조그만한 거?
어.
응. 저 모델이 뭘까? 열두 명.
안에 지금 열두 명이 넘게 있다는 거야.
자, 저희가 구찌 매장도 지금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신상 제품 가격을 두 가지를 확인을 해봤는데, 어, 사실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프라다하고 가격 차이가 거의 비슷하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프라다 매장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한국 금액으로 한 삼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환율을 비교를 하더라도 한국에서 구매하시는 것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명품은 한국에서 구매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환율하고는 관계가 없어요.